자, 수열의 극한의 계산입니다. 수열의 극한의 계산. 자, 수열의 극한의 계산은 뭐냐면 수열의 극한 값을 구하시오를 얘기하는 거죠. 알겠죠? 수열의 극한의 판단은 뭐였어요? 수렴하는지 안 하는지 판단하게 하는 게였지. 단조 수렴 정리, 비교 판정법, 적분 판정법으로 수렴하는지 안 하는지 판정한다고 했었는데 수업하면서도 점점 점점 불안했었고 실제로도 사실인데 아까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익히 잘 알고 있는 숫자들을 바탕으로 얘가 수렴하면 걔보다 뭐 작으면 수렴한다. 걔 익히 발산한 걸 알고 있는 녀석보다 더 크면 발산한다. 이런 식으로 한다 그랬잖아요. 그럼 여기서 기본 가정은 뭐야? 익히 알고 있는 게 있긴 있어야 되겠지. 알겠지? 근데 익히 알고 있는 게 없으면 어떡하나라는 불안감이 생기는 거죠. 왜냐면 여러분의 질문이나 상태를 봤을 때 그럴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몇 개 체크하고 넘어갈 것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일단 몇 개의 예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K가 1부터 N까지 AN, AK 얘가 뭐야? 얘가 무한대까지 갔대. 얘가 수렴하지만 얘가 수렴해서 limit AN이 0으로 간다. 이거 하고요. 이거는 아니라고 했지 않습니까? 이건 아니라고 했었죠. 맞죠? 이거의 반례가 뭐뭐 있었다 그랬죠? 이 이론부터 먼저 확인합시다. 방금 전에 K분의 1이 있었다고 했었고요. 혹시 또 반례 또 기억나는 사람? 또 반례 아는 거 있으세요? 루트 K 플러스 1분의 빼기 루트 K 이런 것들도 반례가 됩니다. 알겠죠? 이런 게 반례가 됩니다. 루트 K 플러스 1분의 루트 K 아니, 루트 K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K 이게 됩니다. 제가 더우니까 머리는 돌아가는데 말이 입이 딴 말이 나와요. 그래서 미쳐버리겠습니다. 체력이 다한 거지. 이러면 큰일 나요. 적당히 알아들으세요. 루트 K 플러스 1에서 루트 K를 뺀 녀석을 얘기하는 겁니다. 알겠죠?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자, 이게 왜 반례가 되냐면 보세요. Y equal 루트 x 그래프를 하나 그립니다. Y equal 루트 x 그래프를 하나 그리시면 여러분 이게 기울기가 0으로 가는 것처럼 보여도 무한히 발산해 안 발산해? 발산하지. 아무리 큰 수 넘길 수 있지. 예를 들면 야, 100만 넘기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돼? x에다 100만의 제곱을 집어넣으면 됩니다. 알겠죠? 100만의 제곱이면 얼마야? 조인가요? 조를 집어넣어버려. 그럼 100만 넘죠. 루트 x는 어떻게 된다고? 무조건 무한히 발산해요. 충분히 큰 수를 또 넣으면 얼마든지 더 키우게 더 키우게 키우게 할 수 있잖아. 무한히 발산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말한 이게 뭐야? 루트 k 플러스 1에서 루트 k를 뺀다는 말이 의미가 뭐야? 이거를 얘기하는 건데 이걸요. 요 폭, 요게 루트 k 플러스 1과 k의 차이죠. 루트 k 플러스 1과 루트 k의 차이죠. 루트 k 플러스 1과 k의 차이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루트 k 플러스 1과 k의 차이예요. 이 폭은 점점 점점 어디로 간다고? 폭은 점점 점점 어디로 가요? 0으로 가죠. 이해 갑니까? 0으로 가요. 근데 이거를 쭉 합치면 어떻게 되겠어요? 조금 조금씩 쌓아서 합치면 어떻게 되겠어요? 합치면 루트 x까지 올라가게 될 거 아닙니까? 그럼 걔는 어디로 가? 무한히 간다고요. 알겠죠? 그래서 결국 뭐가 된다고? 얘는 0으로 가는데 절대 합은 수렴하지 않는다의 반례가 되는 겁니다. 알겠죠? 이런 녀석이 있고요. 비슷한 케이스로 이것도 있습니다. ln k 플러스 1 빼기 lnk 이것도 있습니다. lnk 플러스 1 빼기 k, lnk도 뭐야? 이것만 뭐로 바꾸면 되겠어요? lnx로 바꿔주면 똑같습니다.
알겠지? lnx로 바꿔주면 lnk 플러스 1에서 lnk를 빼준 거니까 요 폭은 점점 점점 0으로 가는데 아시다시피 lnx는 어디로 갑니까? 무한히 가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발산하겠죠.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된다라는 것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알고 가셔야 되겠죠? 이건 엄청 유명한 것들입니다. 유명해요. 다시 한번 그냥 상기시켜드리려고 한 거지 이걸 뭐 알려드리려고 했었던 건 아니에요. 사실은 미적분 1 공부할 때 이 정도는 알고 왔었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알겠죠? 물론 여러분들이 그렇지 않은 건 여러분 잘못이 아니에요. 교육과정 탓이지. 라고 쉴드 쳐주면 기분은 좋죠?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거 말고 이제 다시 또 몇 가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열의 극한값은 구하는 게 되게 쉬울 거예요. 수열의 극한은 상대적으로 쉽습니다. 수열의 극한은 못 구한 친구들은 없습니다. 분모, 분자 차수 구해가지고 값을 구해나간다든지 아니면 루트 같은 거 있으면 어떻게 하면 돼요? 유리화 시켜준다든지. 그러니까 부정형 꼴이 나오면 어떻게 하면 돼? 뭐 적당히 연산을 통해서 정형 꼴로 바꿔서 계산해주면 되기 때문에 솔직히 수열의 극한의 값을 구하는 거 힘들어하는 친구들은 잘 없는 게 사실입니다. 맞죠? 자, 그런데 급수에 대해서는 까먹는 친구들이 있어요. 급수의 계산부터 먼저 확인을 하고 넘어갑시다. 급수의 계산. 급수의 계산에 대해서 얘기해보죠. 급수 계산 중에서 제일 유명한 급수 계산들은 기본적으로 이건데 첫 번째 이거부터 확인해 볼까요? K들의 합, K가 1부터 N까지 K들의 합은 어떻게 된다고 배웠지? 2분의 n n 플러스 1이 돼서 선생님 저 무시하시는 겁니까? 무시하는 게 맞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알겠죠? 이렇게 돼 있고 다시 K 제곱들 합치면 얼마 된다고 배웠어요? 6분의 n n 플러스 1에 2n 플러스 1이 된다고 배웠죠. 자, 2n 플러스 1이 된다고 배웠습니다. 자, 더 해볼게요. K 3승은 어디로 간다고? K가 1부터 N까지? 3승, K 3승은? 네, 2의 n n 플러스 1의 제곱이 되는데 참고로 이건 거의 나오지 않죠. 거의 나오지 않고 이게 왜 그럴까? 이유 혹시 아세요? 왜 이게 K들의 합의 제곱인지 아세요? 저는 몰라요. 여러분 아세요? 저는 모르겠습니다. 저도 몰라서 저만 몰랐던 게 아니라 수업 들을 때 한번 교수님한테 여쭤본 적이 있었거든요. 어떤 학생 하나가 교수님 저 근데 저런 비슷한 얘기가 나와가지고 근데 죄송한데 K 세제곱의 합은 왜 K제곱의 합, 그러니까 K의 합의 제곱이 됩니까? 그 뭐 기하학적인 직관을 느낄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는데 카이스트 수학과 교수님의 대답 몰라? 이랬어요. 그때 교수님이 그러셨습니다. 결론이 뭐야? 카이스트 수학과 교수님이 모르면 혹시 그걸 기하학 직관으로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할지라도 굳이 네가 알아야 될까? 몰라도 되겠죠. 우리 그 정도 수준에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카이스트 수학과 교수님보다 더 똑똑해지고 싶어요? 그럴 필요는 없죠. 그죠? 그냥 적당히 삽시다. 알겠죠? 적당히 살아야 되니까 몰라도 된다. 이 정도만 생각해 보시면 되고 이 세 가지는 다 공식의 교과서에 나오는 공식들인데 이런 것들은 또 알아놓는 게 좋겠죠. n-k 더하기 1. 이거 혹시 아니? 이거 어떻게 구하는지 알아요? 이건 좀 별개 얘기 좀 하는 김에 좀 얘기를 해봅시다. 여러분 수열을 워낙 못해가지고. 수열의 극한만 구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오늘 수업은 수열을 배운다고 생각하시는 게 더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이거 한번 해볼까요? K, n-k 더하기 1 이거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 이렇게 쓰면 됩니다. 하나씩 넣어볼게요. 1 곱하기 n이 되고요. 2 곱하기 n-1이 되고요. 3 곱하기 n-2가 되고요. 4 곱하기 n-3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쭉 갑니다. 거꾸로 n 곱하기 1이 될 때까지 쭉 합쳐주는 걸 얘기해 주는 겁니다. 알겠죠? 이 값은 잘 안 구해봤죠? 솔직히 이거랑 이거를 외우고 있는 반면에 그래 이건 외워야 된다 쳐요. 이거는 외워야 된다 쳐. 근데 이건 안 해도 되거든. 진짜 안 나오니까. 근데 이건 안 외우는 건 되게 의외야. 이것도 알아놓으시는 게 좋은데 이렇게 구하는 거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1이 n개 있다고 써주시면 돼요. 1이 n개 있다. 이렇게 1을 n개를 쭉 써주시고요. 아, 물론 이거 k에 대해서 착실하게 구하셔도 됩니다. 전개해서 구하셔도 되는데 1을 n개를 이렇게 써주시고요. 2는 몇 개 있다고 얘들아? n-1개 있으니까 하나 줄어들어서 써주시는 겁니다. 하나씩 줄어들어서 써주시는 겁니다. 마찬가지 3은 n-2개 있으니까요. 3을 또 다시 n-2개로 때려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점점 점점 줄어들어요. 줄어들어요. 여기까지 n으로 딱 이렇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알겠죠? 그럼 무슨 모양이 나와? 되게 예쁘지? 무슨 모양이 나와? 삼각형 모양이 나오죠. 직각이 되는 삼각형 모양이 나오죠. 그러면 어떻게 되시는 거냐면 이쁘게 만들려고 만든 게 아니라 이렇게 줄을 쓰고 있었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가 이렇게 줄을 쓰지 말고 방향을 바꿔서 인식하는 겁니다. 가로 세로로 바꿔서 1, 2, 1, 2, 3, 1, 2, 3. 개멋있죠? 저기서 1, 2, 3, 4, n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알겠죠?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대로 계산해서 다시 정리를 하면 k가 1일 때부터 n일 때까지 2분의 k에서 k 플러스 1까지 1부터 k까지 합이 되니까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방향을 확 바꿔주시면 되고 한 번 더 멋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k가 1부터 n까지 가는 동안 이게 뭐가 되냐면 k 플러스 1 combination 2가 됩니다. 이게 조합이죠. 맞죠? 그래서 파스칼 삼각형으로 똑같이 때려주시면 뭐가 나오냐면 n 플러스 2c 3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결론이 뭐가 나오게 되냐면 6분의 n 플러스 2, n 플러스 1, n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자, 이렇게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하여튼 자, 이건 별개의 얘기들이고요. 자, 이게 급수의 계산들에서 여러분들이 참고로 알아놓으셔야 되는 내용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급수들을 구해나갈 때 이런 거 말고도 또 뭐가 있냐면 부분분수들이 있었죠. 부분분수들 k, k 플러스 1분의 1 이런 거 있었죠. k가 1부터 어디까지? 무한대까지 이렇게 때려주는 이런 부분분수들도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바꿔주면 돼요? k분의 1에서 k 플러스 1분의 1로 빼주는 거니까 어떻게 되니? 이 녀석이 샤방샤방 샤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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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어주면서 무한대로 가면서 사라지죠. 근데 1만 남게 되죠. 자, 이런 것들. 자, 이런 것들에 대한 급수들이 쭉 내용들이 있을 텐데 이걸 싹 다 정리해드릴 수는 없고 이런 것들이 있었다라는 것들만 rewind 해드리는 건데 급수 중에서 꼭 하나 기억을 되살리고 넘어가야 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멱급수가 있습니다. 멱급수. 멱급수에 대한 얘기까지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멱급수. 오케이? 멱급수.
몇 급수는 교육과정상 되게 애매하죠. 몇 급수에 대한 내용들이 제시문에 나와 있는 경우도 있고 실제 시험 문제에 나와 있는 경우도 있고 안 나온 경우도 되게 많이 있지만, 자, 그 몇 급수는 뭐냐면 등비와 등차의 결합입니다. 솔직히 여기서 제가 등비수열 합공식까지 설명해 드릴 필요는 없죠. 자, 그건 넘어간다 치고 등비와 등차가 서로 곱해진 녀석들의 급수를 몇 급수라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1 더하기 2a 더하기 3a 제곱 더하기 4a 3승 더하기 이렇게 한 녀석들을 몇 급수라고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앞에 있는 녀석은 등차 수열이죠? 1, 2, 3, 4, A, A제곱, A 3승 이렇게 가는 녀석을 말해주는 거죠. 알겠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얘를 뭐라고 푸니? 얘를 보통 우리가 몇 급수가 어떻게 구하지? 얘를 S라고 놓고 구합니다. 그쵸? 얘를 S라고 하자 라고 하는 건데, 물론 엄밀히 따지면 S라고 하자 자체가 뭐가 돼야 돼? 이게 값에 수렴한다는 가정이 있어야지만 S라고 하자가 먹히는 거긴 하지만 보통 그럴 때는 수렴한다고 줘요. 수렴하니 값을 구하라 라고 줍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하면 돼요? S라고 하자 라고 하고 뭐랑 비교해야 돼? 어떤 S랑? AS랑 비교하는 겁니다. 알겠죠? 몇 급수를 비교하는 방법은 AS랑 비교하는 겁니다. 공비를 곱해주는 거예요. 공비를 곱하면 AS가 되면 어떻게 돼? 얘는 A가 되고요. 얘는 뭐가 돼요? 2A 제곱이 되고요. 얘는 뭐가 돼요? 3A 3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한 칸씩 밀립니다. A를 곱하다 보니까 한 칸씩 밀려요. 이게 몇 급수를 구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녀석이랑 비교하면 AS가 만들어지죠. 그래서 S에서 AS를 빼면 1-AS가 만들어지게 되고, 그냥 그래. 1-AS가 만들어지게 되고, 자, 그 녀석을 딱 뺐으니까 1 더하기 A 더하기 A 제곱 더하기 이렇게 되면서 그 유명한 등비급수가 만들어지게 되죠. 여기서 등비급수 못 구하면 수리 논술을 준비하는 게 아니라 그냥 교과서로 풀어봐야 됩니다. 알겠죠? 자, 이렇게 만들어질 테니까 1-a를 넘겨주면 뭐가 됩니까? 따라서 s는 뭐가 된다고? 1-a의 제곱분의 1이 나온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s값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이해 갑니까? 오케이. 몇 급수 관련된 얘기 하나만 하고 넘어가 볼까요? 몇 급수에 대해서 하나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명한 기출이 있어서 하나만 얘기해보죠. 한양대학교 상경계열에 관련된 문제였었는데 이 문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나라에서 남아 선호 사상이 강했던 겁니다. 어땠다고? 남아 선호 사상이 강했어요. 남자를 낳고 싶었어요. 무조건. 알겠죠? 그래서 모든 모든 가정에서 아들만을 원합니다. 그래서 아들은 아들이라고 인정, 딸은 아이라고 인정도 안 하는 극단적인 남아 선호 사상의 나라가 있었다고 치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첫 애가 나왔는데 아들이야. 아들이 나왔다. 끝. 이제 그만 낳아요. 아이를. 낳았으니까. 아들 낳았으니까. 근데 만약에 딸을 낳았다. 실패. 라고 보고 다시 아들을 낳는 거예요. 아들 낳으려고 낳아요. 둘째도 딸이면 또 실패. 라고 보고 셋째를 낳아요. 셋째도 딸이면 실패. 라고 보고 또 넷째를 낳아요. 언제까지? 아들 낳을 때까지 반복한다 치겠습니다. 모든 나라는 다 그렇게 낳아요. 모든 부부가. 그 나라가. 알았지? 자, 그럼 그 나라에는 아들이 많아, 딸이 많아?
딸? 왜? 자꾸 딸이 튀어나오니까, 딸이 나와야 또 나오니까, 혹은 아들이라고 생각한 사람은 없어요? 어? 아들일 것 같죠. 왜냐 아들은 무조건 한 명이 보장되니까. 아들은 한 명이 보장되고 딸은 많이 나온 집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헷갈리는데 여러분 결론적으로 잘 생각해 보세요. 아들, 딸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동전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렇잖아. 동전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동전을 보세요. 동전을 던질 때 앞면이 나오면 그만 던지고 뒷면이 나오면 계속 던지기로 합시다. 알겠죠? 그럼 나중에 그런 식으로 계속 던지면 앞면이 많이 나와, 뒷면이 많이 나와. 같죠? 그러니까 아들과 딸도 같아요. 알겠죠? 남아 선호 사상은 절대 성비를 바꾸지 못합니다. 남아 선호 사상 자체로는 성비를 바꾸지 못하지, 당연히. 그럼 내가 거꾸로 뒤집어 말하면 동전 앞면 선호 사상이 있어요. 자, 그러면 앞면이 더 많이 나와야 되잖아. 앞면이 많이 나오게끔 장치를 할 거니까. 알겠지? 그런 일은 없다고요. 그러면 왜 성비가 달라지는 거야? 남아 선호 사상이 아니라 남아 선호 사상으로 인한 정말 물리적인 행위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남아 선호 사상, 그러니까 선호한다. 바꿀 수가 없어요. 전략을 바꿀 수가 없어. 전략을 아무리 잘 짜도 무조건 반이야, 동전은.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게 아니라 뭐야? 남아 선호 사상으로 인하여 정말로 인위적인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성감별을 하고, 어? 얘 딸이네? 낳지 말아야겠다. 라고 해서 낙태를 하는 그런 일이 정말 자행되고 있기 때문에 성비가 달라지는 거지, 그런 일까지만 일어나지 않으면 아무리 선호 사상이 나라를 전체를 다 뒤집어줘도 어떻게 된다고? 절대 일어날 수가 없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엄밀히 말하면 저는 그렇게 동의해요. 선호 사상은 죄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선호는 딸 선호가 될 수도 있고 아들 선호가 될 수도 있고 그냥 각각 부모가 선호할 수도 있는 거지. 근데 그걸 행동으로 옮기는 건 좀 이야기가 다르죠. 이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건 진짜 범죄가 맞는데 실제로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이런 이슈가 있다 보니까 이걸 수리논술적으로 해석하는 문제들이 있단 말이야. 이게 바로 이겁니다. 보세요. 모든 집에서 아들을 낳는다 그랬잖아요. 왜 똑같이 나온지 한번 봅시다. 2분의 1의 집에는 첫째 아들이 나와요. 첫째인 아들이죠. 알겠죠? 4분의 1의 집에는 몇째 아들이 나와? 둘째인 아들이 나오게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다음 8분의 1의 집에서는 셋째인 아들이 나오게 됩니다. 딸, 딸, 아들인 케이스죠. 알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쭉 때려가지고 기대값을 때리면 한 명이 됩니다. 그래서 모든 집은 아들이 몇 명 있어요? 한 명 있습니다. 설령 지금 없어도 어떻게 되겠어? 그 아이를 낳는 행위가 종료되고 나면 그때 무조건 몇 명이 되겠어요? 한 명이 되겠죠. 그럼 보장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낳을 때까지 낳으니까. 이해 가시죠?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 여러분이 원하는 모든 대학을 갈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돼요? 연대를 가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연대를 갈 때까지 N수를 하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언젠가 가겠죠. 무한대로 갈지도 몰라서 그런 거지만 하여튼 가겠죠. 자, 이렇게 되는 건데 그거 똑같은 겁니다. 아들 낳을 때까지 낳으면 결국 낳게 됩니다. 알겠죠? 그럼 딸은 2분의 1의 집에 딸이 없어요. 왜냐하면 첫애가 아들이었거든요.
4분의 1의 집에는 딸이 몇 있겠니? 딸이. 딸, 아들 낳았으니까 딸 몇 명이야? 한 명 있는 거죠. 8분의 1의 집에는 딸이 몇 명이야? 두 명인 거죠. 이렇게 돼서 점점 늡니다. 희한한 게 여기는 무슨 수열이에요? 등비 수열이에요. 점점 줄는데 여기는 무슨 수열이에요? 등차 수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딸의 수를 daughter라고 하면 얘가 뭐야? 무슨 급수? 멱급수가 되는 겁니다. 멱급수. 알겠지? 이 멱급. 자, 오늘 수업함에 있어서 저는 남녀에 대해서 예를 그냥 든 거지. 전혀 뭐 혹시 기분 나쁜 사람 있으면 손 들고 지금 말하면 제가 사과드리도록 할 텐데 내가 뭘 잘못했다고 그래? 아무 생각해 그런 거 없죠? 그래서 저는 그냥 동전 앞뒷면을 남녀로 비유했을 뿐이에요. 뭐 이상한 생각하지 마세요. 뭐 남휘종이 뭐 애를 지우는 얘기를 했다. 뭐 남아 선호 사상이 나라가 다 똘똘 뭉쳐있다 그랬다. 뭐 아무것도 없어요. 알겠죠? 저는 진짜 아무것도 없습니다. 요즘 세상이 무서워서. 자, 2분의 1 D가 됐습니다. 알겠죠? 2분의 1 D가 됐어요. 자, 2분의 1 D가 됐고 다시 똑같이 두 배를 해줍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 여기서 뭘로 구해야 돼? D를 2분의 1 D로 하려면 어떻게 뭘 하는지 알겠지? 공비가 2분의 1이니까 2분의 1로 때려줬더니 뭐가 났습니까? 2분의 1 곱하기 0이 되고요. 4분의 1 곱하기 1이 되고요. 다시 8분의 1 곱하기 2가 됩니다. 이렇게 쭉 되는 거죠. 알겠죠? 그래서 쫙 빼줍니다. 쫙 빼줍니다. 쫙 빼줍니다. 2분의 1 곱하기 0이 되고 4분의 뭐야 여기가? 여기가 4분의 1이고 여기가 8분의 1이고 괜히 당황해가지고 모든 게 다 틀리고 있네요. 자, 2분의 1 더하기 0이고 다시 뭐야? 4분의 1 곱하기 1이고 다시 8분의 1 곱하기 1이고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얘는 지워진 거죠. 이렇게. 이게 뭐예요? 이게? 2분의 1 D가 됩니다. 그럼 두 배씩 하면 똑같이 S하고 똑같아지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들과 딸은 어떻다고? 당연히 같아요. 왜? 결국 동전 앞면과 뒷면이니까. 이해 가시죠? 그래서 실제로 지금 성비는 꽤 많이 비슷하죠. 아들과 딸이. 차이가 나면 날수록 뭐야? 그날은 정말 리얼 후진국인 거지. 그 짓을 하지 않고는 절대 바뀔 수가 없으니까. 알겠죠? 뭐 시골이나 일어난 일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긴 합니다. 개인적으로. 자, 그럼 그렇다 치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구하는 게 멱급수입니다. 그래서 급수 계산하는 것들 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급수 계산하는 것들이 기본적으로 이런 급수들이 계산이 있고 수열의 극한의 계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알고 있어요. 여러분이 만약에 알고 있으면 뭘 잡으면 된다고? 그걸 기준으로 크고 작은 걸 따져가지고 얘가 어디로 가는지를 따져주면 된다 라는 것들이 기본적인 내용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오케이?